사랑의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였음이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서운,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을 내리는 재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우박은 하늘에서 내리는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하늘의 신을 섬겼는데 그 신 이름이 누트라고 하는 그 하늘의 신이고요. 하늘에서 내리는 재앙을 막아주는 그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리고 또 공기의 신이 있었는데 공기의 신 이름은 수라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이나 공기에서 부터 말미암는 모든 재앙을 이 신만 잘 섬기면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우상을 숭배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엄청난 우박을 내리십니다. 애굽이 생긴 이래로 이런 우박은 없었다라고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렇게 기록할 정도로 대단한 우박이 내려서 어, 가축이나 아, 또 곡식이나 이런 것들이 다 죽게 되는 무시무시한 그런 재앙이 내린 것이죠. 아, 결국 누트라고 하는 하늘의 신이나 수라고 하는 공기의 신이 이것을 막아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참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오늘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사 절에 하나님이 우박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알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애굽인들이나 또는 이스라엘 사람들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은 히브리 민족, 곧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되는 수호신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생각을 여지없이 깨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온 우주 만물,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온 우주의, 온 세상의 주인이신 광대하신 하나님인 것을 오늘 분명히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이란 나라, 또 애굽의 왕권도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지금 하나님이 바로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우박 재앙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 민족, 오늘날로 말하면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온 우주까지도 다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란 것을 우리로 하여금 믿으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너무 작은 분으로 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렇게 크고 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점점 더 넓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 더 자라면 자랄수록 하나님의 크신 영광, 하나님의 광대하심이 보이면 보일수록 우리는 더 큰 믿음이 되고 더 큰 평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하신 말씀인데 내가 바로 너를 왜 세웠는지 아느냐 이런 뜻이죠. 온 천하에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되게 하려고 너를 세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뭐하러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열 번이나 내리실까요? 단 한 번에 끝내버리셔도 좋겠는데 라는 이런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열 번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왕의 완악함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바로 같은 이렇게 질긴 사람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까지 그냥 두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뿐이다. 악을 행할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여호와 앞에 참고 잠잠하고 기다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온유하게 순종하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마무리될 때쯤 되면 그 악한 자들은 풀과 같이 순식간에 없어질 것이고 그 있던 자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주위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나 환경이 벌어져도 낙심치 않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인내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겸손이 제일입니다. 온유가 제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이런 태도로 일관되게 걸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로부터 무시무시한 우박 재앙이 내립니다. 온 천지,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에 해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섭리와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잘 인내할 수 있도록, 또 온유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